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저번에는 어... 뭐였더라? 생일 선물 받은 액체 괴물들을 리뷰했었는데 오늘은 수제 액체 괴물들을 리뷰해볼 거예요. 네, 정말 이렇게 많이 있는데 여덟 개가 있어요. 그럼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것부터 보러 가시죠. 슈슝 초점아 슈슝. <laughs> 아, 여러분 잘못 말했어요. 열 개네요. <laughs> 죄송해요. 먼저 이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이유는 영상을 통해 보세요. 너무 질기고 딱딱해요. 여기다 물 넣으면 좋아질 것 같은데 또 녹이기가 힘, 귀찮아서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단단해요. 근데 너무 질겨서 잘 끊어지지도 않아요, 진짜. 얘는 그냥 치젤에다가 수제 액괴를 섞었는데 별로더라고요. 네, 그럼 다음에 액괴 보러 가시죠. 근데 얘는 그냥 젤몬에다가 알로에 젤 추가한 건데요. 어, 출처는 모르겠어요. <laughs> 출처는 모르고 이게 수제 액괴가 아닌, 아니지만 그래도 제 손에 거쳤으니까 일단 수제 액괴라고 칩시다. <laughs> 수제 액괴라고 쳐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그 바풍 너무 잘 돼요, 진짜. 얘는 그거 업글 시킨 거예요. 치즈 젤리 몬스터. 네, 그러면 뭐였지? 아, 베스트 세븐인가? <laughs> 네, 베스트 세븐 보러 가시죠. 숑. 네, 이게 베스트 세븐. 아이고. 얘는 약간 좀 단단해서 제가 별로 싫어해요. 색깔하고 냄새하고 그런 건 다 좋은데 좀 단단해요. 좀 잘 끊겨요, 이렇게. 손에도 약간씩 묻는 그런 느낌. 그래도 바풍은 잘 되더라고요. 아이고. 네, 그럼 베스트 식스 보러 가실게요. 슝. 네, 이게 베스트 식스인데요. 엄마야. 짠. 얘는 진짜 약간 질기다고 해야 되나? 네, 너무 질기고 좋습니다. 아, 그리고 방금 멈춘 이유는 음, 누가 와가지고 사람이 들어와서 껐습니다. 아예 잠깐 멈췄어요.
자, 퐁탱하고 약간 질긴 느낌? 얘가 왜 싫어하냐면 색깔이 제가 이 색깔 좀 싫어해요. 약간 회색빛? 아, 그리고 잡음 죄송해요. 잡음 제가 최대한 안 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베스트 육 보러 가시죠. 베스트 식스입니다. 기포층으로 나누어져 있네요. 그냥 섞읍시다. 귀찮아요. <laughs> 얘는 양이 겁나 많았는데요. 얘 shaving foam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양이 확 줄어들었어요. 너무 아까운 녀석이에요. 아, 진짜. 이 통하고 뚜껑이 너무 좀 거슬리네요. 촉촉하고 풍당하고 탱글한 느낌? 색깔은 뭔 색깔이지 이게? 보라색하고 핑크색 중간? 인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네, 그러면 베스트 오 보러 가실게요. 슝. 네, 얘가 베스트 오입니다. 층이 분리가 됐지만 섞을게요. 이렇게 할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거 아마 다 영상이 안 올라갔을 거예요. 얘는 약간 퐁당하고 탱글한 거, 푹, 푹신한 퐁탱. 진짜 거품이 됩니다. 색깔도 이쁘게 연보라색이어서 만족하는 액점이에요. 아, 액점인가? 몰라요. <laughs> 아, 액점이네요. <laughs> 이거 추천은 초낭님이에요. 초낭님 액점에서 제가 좀 업그레이드 시킨 거예요. 아이고. 네, 그러면 다음에 게 보러 가실게요. 슝. 네, 그 다음은 얘인데요. 기포층이 확실하게 나누어져 있네요. 우와, 이 마블링 진짜 밑에 실화니? 실화니? 안돼. 네, 완벽하게 분리하고 싶었지만 어, 좀 <laughs> 잠깐만요. 완벽하게 분리를 못한 못해 아쉬운 기포층을 감상하시죠. 어, 느낌 너무 좋다.
어, 바, 바풍이 크게 되네요. 아이고, 얘는 손에 약간씩 묻어요. 일단 여기 기포층 냅두고, 아, 여러분 선글라스 끼세요. <laughs> 진짜 이 마블링 너무 이쁩니다. 와, 진짜 흐르는 모습이 정말 이뻐요. 아이고, 통 안에 뭐가 묻어있어서. 아, 생명력도 켄치젤이 들어가서 그런지 좋고 퐁당퐁당하고 탱글탱글하고 쫀쫀해요. 이거 소-, 바풍 소리가 에이에스엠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바풍 할 때 소리와 그거 뭐였지? 아, 몰래요. <laughs> 짠! 마블링. 번쩍번쩍하죠? 마블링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기포층과 섞어줄게요. 아쉽지만. 섞읍시다. 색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쁘면 다예요. <laughs> 네, 색깔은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대량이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오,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업로드 늦게 해서 죄송해요. 제가 요즘 학원 다니느라 좀 바빠서. 아, 죄송해요. 아, 자랑해서. 네, 그럼 이제 여기서 그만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스트 뭐였지? 아, 맞다. 베스트 사? 보러 가시죠. 숑! 아, 잘못 말했습니다. 베스트 투네요. 음, 베스트 투는 얘예요. 얘는 그냥 액괴 같지만, 음, 그냥 액괴가 아니에요. 기포층. 으쌰. 안 돼, 일 층까지 먹어버렸잖아. 아이씨, 어쩔 수 없다. 근데 진짜 이거 색깔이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내가 기포층이에요. 얘는 그냥 젤리 괴물 같은 느낌인데 마블링이 있어가지고 더 좋아 보여요. 잠깐만요. 거울로 보여드릴게요. 좋죠? <laughs> 거울이 왜, 왜 들고 왔는지 모르겠네요.
젤리 괴물 같은 느낌인데 얘 진짜 초간단입니다, 여러분. 준비물이 세네 개인가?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 일 층 볼게요. 다 기포층 다 여기다 놓는 것 같아요. <laughs> 일 층 진짜 마블링 너무 이뻐요. 진짜 투명함과 동시에 마블링이 있습니다. 얘는 약간 소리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제게 같은 느낌과 동시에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 소리 너무 좋다. 너무 좋네요. <laughs> 네, 그럼 기포층하고 섞읍시다. 색깔 차이가 솔직히 너무 많이 난다. <laughs> 와, 진짜 겁나 좋아요. 뭐야? 근데 얘가 아무래도 젤리 괴물로 거의 만들어서 그런지 좀 뚝뚝뚝 끊기고, 어, 뭐라 해야 되지? 바풍이 잘 안 되네요. 아닌가? 잠시만요. 바풍을 한번 해볼게요. 아, 바풍 잘 되네요. <laughs> 음, 다음에 업그레이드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통이 좀 없나? 여기다 넣을까? 잠시만요. 더 안, 더 안 되네. <laughs> 그냥 저 통에다 넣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 죄송해요. 시간 끌어서. 네, 그러면 대망의 일 위 액괴 보러 가시죠. 숑. 네, 얘가 일 위 액괴인데요. 왜 일 위인지는 저도 잘 <laughs> 그냥 좋아요. 느낌 같은 게. 근데 얘는 손에 제가 그걸 어, 핸드크림 조절 실패로 손에 약간씩 묻어요. 그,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오늘 거치대 이상한 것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거치대가 좀 이상해요. 엄마야, 바풍이 왜 됐지? 아, 기포층인데 이렇게 좋아도 되니? 네, 그 다음으로 갈게요. 아, 일 층 보러 가시죠. 슝. 일 층은 약간 액점인데 잘 흐르는 그런, 그런 아이예요. 진짜 너무 이쁘죠?
오, 약간 탱글탱글해요. 원래 바풍이 크게 되긴 하는데 지금 여기가 공간이 좀 적어가지고 바풍을 조금씩 조금씩 크게 할게요. 진짜 탱, 퐁, 탱, 푹 해요. 와, 바풍이 진짜 너무 잘 되죠? 저 바풍 이거 보고 솔직히 제가 바풍 잘 되고 잘 흐르는 액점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가 딱 그 느낌이어서 일 위입니다. 아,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졌네요. 십이 분이라니. 어, 진짜 죄송해요. 십이 분이나 되네. 어떡하지? 일단은 섞어줄게요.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섞었는데 진짜 예뻐요. 약간 제가 여기다 아이클레이도 추가해서 그런지 진짜 폭신폭신한 느낌도 있고, 아이클레이가 필요하다 했는데 조금밖에 필요 없어요. 저 진짜 소량 넣었거든요. 네, 일 위의 감상, 감상도 여기까지. 자, 청소용 액괴. 그냥 이건 소개한 게 아니라 그냥 청소하는 부분이에요. 아, 근데 여기 이 액점에 섞을 순 없어. 여기다 <laughs> 묻혀놓읍시다. 아, 잠깐만요. 그럼 얘를 왜 꺼낸 거지? 아, 죄송해요. <laughs> 딸깍, 안녕. <laughs>